구질구질하게 무슨 사랑 타령이야? 사랑이 밥 먹여줘?
너 갑자기 왜 이래?
대체 무슨 일이길래?
아들 잠깐만.
갑자기 왜요, 엄마?
너 이렇게 많은 돈 찾아서 뭐 하려고?
엄마, 제 여자친구 수연이 있잖아요. 마음에 드는 스포츠카가 있대서요. 어차피 결혼할 거니까 같이 차 뽑으러 가기로 했어요.
아들, 엄마 눈에는 걔 우리 집안 돈 때문에 좋아하는 거지 진심으로 너를 좋아하는 게 아닌 것 같아.
평소에는 좀 제멋대로인 건 맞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잘해줘요.
엄마가 아들에게 뭔가를 제안하는데
일단 테스트 한번 해봐. 돈 나한테 맡기고 걔가 테스트 통과하면 2배로 줄게.
알겠어요. 엄마, 저 갈게요.
아들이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고
자기 왔어? 돈은?
상황이 좀 꼬여서 그냥 왔어.
뭐, 그럼 최신형 스포츠카는?
그 전에 잠시 할 말이 있어.
뭔데? 빨리 말해봐.
우리 회사 망했어.
뭐라고? 회사가 망했다고? 갑자기?
응, 갑자기.
장난하지 마. 오빠 회사 잘 나가는데 왜 갑자기 망해?
정말이야. 진짜로 망했어. 안 믿기면 지금 당장 회사 가서 확인해보자.
갑자기 수연이 돌변하는데
잠깐만, 그 별장이랑 외제차들은? 그거 팔면 돈 되잖아.
다 은행에 압류됐어. 부모님도 요 며칠 이 일 때문에 난리야.
오빠 근데 며칠 전에 롤스로이스 몰고 왔잖아. 설마 그것도 뺏겼어?
응, 롤스로이스 그것도 다 뺏겼어.
충격 먹은 수연.
나 이제 빈털터리야. 완전 거지라고. 그래도 수연이 너는 나랑 같이 있어줄 거지?
나보고 뭐 어쩌라는 거야. 만약 내가 쫄딱 망하면 오빠 나랑 결혼할 거야?
당연하지. 난 너 사랑하니까 네가 어떻게 되든 난 너랑 영원히 함께 할 거야.
구질구질하게 이거 왜 이래? 완전 빈털터리가 됐는데 무슨 사랑 타령이야? 사랑이 밥 먹여주니? 나 갈래.
가려다 말고 다시 돌아오는데
오해하지 마. 헤어지는 마당인데 당연히 나도 받아야 되는 건 받아야겠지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
위약금이라고 생각해. 오빠 만난 지 2년이니까 한 달에 1,000만 원씩 계산하면 1년에 1억 2천만 원이고 2년이면 2억 4천만 원이야. 그래도 내가 착하니까 세일해서 2억만 줘.
계산적인 모습에 치가 떨리는데
망했다니까 헤어지는 것도 모자라서 위약금까지 달라고?
뭐 어때? 이미 남인데 위약금 거 얼마 한다고 바짝 졸기는 이러니 사업이 망하지. 빨리 송금이나 해.
그동안 내가 차 사주고 오피스텔 사주고 명품 가방 얼마나 사줬는데 너한테 10억 넘게 썼을 거야. 그런데 내가 망했다고 헤어지는 것도 모자라 돈까지 뜯어가. 넌 양심도 없어.
됐고 돈이나 빨리 보내. 그리고 그 손목시계 그거 내가 100만 원 주고 산 거니까 당장 내놔.
더럽고 치사해서 돌려준다. 딱 기다려.
결국 시계까지 탈탈 털리는데
빨리 송금 안 하고 뭐해?
지금 보낸다. 이제 두 번 다시 볼 일 없는 거다.
입금 됐네. 오케이 콜. 다시는 연락하지 마.
바로 그때 비서가 달려오는데
사장님, 태진그룹이랑 논의하던 2천억짜리 프로젝트 성사됐습니다. 착수금 확인해보세요.
방금 200억 들어온 거 확인했어. 수고했어, 윤 팀장.
어머나 오빠 파산한 거 거짓말한 거였어?
아까 한 말 다 거짓말이었어. 망하긴 왜 망해. 회사 너무 잘 나가는데. 너 테스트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수연이 다시 매달리는데
오빠 농담이야 농담. 진심 아니야. 나 여전히 오빠 정말 사랑하는 거 알지?
손 치워. 내가 아니라 내 돈을 사랑하는 거겠지. 돈밖에 모르는 너 같은 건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꺼져.
역시 엄마 말씀이 옳았네요. 구독과 좋아요.